13일 만에 밀양 텃밭에 도착했습니다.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요.
겨울초가 먼저 10일 전에 폈는데 지금도 또 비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채입니다. 유채. 유채가 이런 식으로 잘 자라요.
여행 갔다 와서 유채를 또 비도록 하겠습니다. 13일 전에 유채를 한번 다 베서 영상에 올렸습니다.
유채 두 번째 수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차 유채 수확을 하겠습니다. 유채가 이렇게 계속 다 수확하는 줄 모든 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데 계속 3, 4월까지 계속 비 먹습니다. 오늘은 유채를 다 베서 재래기도 하고 이래 하려고 합니다. 나중에 사이하고 딸하고 오면 고기도 좀 구워 먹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유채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유채 이거 다 비도 유채가 많습니다. 자, 유채 수확 많이 됐습니다. 그죠? 유채 한번 보십시오.
유채 수확 두 번째 수확입니다.
유채 많지요?
유채는 이렇게 비면 겨울 내 해서 3, 4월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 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상 잘 보시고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가지도 조롱조롱 달려가 있습니다. 가지 한번 보세요. 조롱조롱 달려가 있습니다. 가지 보이죠?
가지가 벌써 철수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가지도 계속 잘 달리고 있습니다. 병도 하도 안 하고. 그래서 지금 계속 놔두고 합니다. 오늘 이 시금치를 수확해서 너무 많이 잘 돼가지고 너무 계절을 모르고 제가 일찍 순간은 같습니다. 이것도 유채처럼 한번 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금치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서 이웃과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는 동네 5집하고 나눠 먹고 사오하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풀이 많아가지고 풀밭에 또 풀을 메고 있습니다. 저는 풀 메고 벌레 잡고 그것만 하지 여기 밭에 와서 이거 지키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수요일날 와서 하룻밤 자고 목요일까지, 오늘 목요일입니다. 그죠? 목요일까지 있고 금요일날은 집사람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마치고 나면 금요일날 저녁 되면 또 캠핑카 타고 여행 갈 생각입니다. 이런데 배추밭에 뭐 신경 쓸 시간이 있습니까?
당근! 뭐 야간생 바로 먹습니다. 벌써?
속 까낸 거라 해.
응?
속 까낸 거.
응?
속 까낸 거라고 해야지.
삭감낸 건데 옆에서 우리 대장님이 삭감낸 거라 계속 하는데 좀 이따가 삭감내가지고 정 굽는다고 맞겠네. 정 굽는다 하네요. 그래서 뭔가 이거 아닌다. 태풍 때 꽃이 다 넘어지고 꽃이 새 씹어난 얘기 배추가 이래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금요일날 그때 며칠 날이고 좌우지간 저번 주 금요일날 출발해가지고 일요일날 왔습니다.
9월 22일 날 의령으로 캠핑카 타고 출발했습니다.
의령부터 시작해가지고 파주로 해가 임진각을 거쳐가지고,
그런 이야기는 다 필요 없지. 지나간 거는.
아니 그래 내가 말하는 건 이래 배추를 갖다 이래 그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잘 큰다 이 말이지. 어? 배추가 뭐 지가 알아서 잘 큰데 뭐. 이거 우리가 이거 뭐 배추 손볼 시간에 있노? 내일 모레 또 나갈 건데.
어디 갈라고?
어?
어디 갈라고?
저 뭐 내가 또 우리 마누라 가자 칸데 가야지. 뭐 그 오늘 뭐 목요일 아이가. 내일 뭐 병원 갔다가 또 가보자.
오늘은 10월 6일입니다.
지가 알아서 커야지 뭐.
5일날 부산에 왔으니까 14일 만에 텃밭에 왔습니다.
잘 컸다. 뭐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잘 큽니다.
14일, 10일 이렇게 늦게 한 달에 한두 번 와가지고 이 텃밭 할 거 있습니까?
내가 이거 뭐 할 시간이 있나? 어제 사실은 어제 저녁에 풀 맸거든요.
또 나 또 갑니다.
새벽에 하고. 아직도 고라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무공입니다.
이제 이거 풀 다 매시고 이제 가야지. 좀 이따 고기 구워 먹고.
저는 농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생배추, 생지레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농사 짓고 제가 먹기 때문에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약을 칠 수가 없습니다. 약 치면 제 몸이 안 좋습니다.
예, 그러나.
그래서 오늘도 이래 풀 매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 로또 1등 대박 나세요.